네. 일단 은 현장에서는 지에서는현 그 인터뷰가 진행되고 이 있으니까 uh, 저희 인터뷰 만나보고 저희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cream, match, 네. 일단 이번 경기를 준비하면서 uh, scrims, 어떤 예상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so, 좀 얘기를 this, 나눠보고 싶어요. Uh, sort of kind of 왜냐하면 이 경기 전에는 뭐선수고양선수그고 스크림 선수고바이킹스고 그 바이킹스를 uh, like 굉장히 어, 높게 평가를 하셨었잖아요. 근데 like 네, 뭐그 평가에 and 대해서 like, 뭔가 뭐 제대로 평가가 so 됐거나 아니거나 의 like 문제보다는 오히려 저희가 그냥 오늘 well, 굉장히 좋은 컨디션에 좋은 경기 l e bit of a 습니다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데요 b 요원이 나왔는데 그건 예상은 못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 물론 굉장히 놀랐죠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르를 okay. 굉장히 yeah, 좋아하지만 언젠간 저도 대회에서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근데 뭔가 요르가 그렇게 like 있다고 해서 뭐큰 변화가 있거나 저희 전략을 뭐다 뒤집어엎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라고 얘기를 나누어서 경기를 하면서도 그냥 하던 대로 하자 경기 하나 하나 라운드 당 하면서 우리가 준비한 전략대로 경기를 펼치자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 말씀하신 대로 요로 뭐좋아 하셔도 대회에서 지금 그렇게 많이 like, 보이지 않는 요원인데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Like, 음, uh, 뭐 솔직히 uh, 뭐큰 이유는 me, 제가 따로는 생각을 we'll 못 하겠는데 barely, 어떻게 right, 보면 time, 더 많은 아직 연습이 안된 요원이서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가을이 되면서도 또더 많은 대회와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대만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Yeah, 아, 그럼 이번엔 에이스에 대해서 a, like, 얘기를 나눠봐야죠. I'm 뭐, 다섯 명다 있을 거라고 stand. 예상을 하셨나요? 네, 뭐 일단은 저 제가 저지를 들고 어, 좀 가까이에서 대기를 타겠다고 얘기를 나눴던 상태이고 어, 링크 선수가 어, 섬광을 던져 주는 것까지는 뭐 미리 얘기가 된 얘기였는데 다섯 아, 명이 다 있을 거라고 예상은 못 했지만 뭐 있어 준다면야 저야 어, 감사하죠. To put up 24 네, 물론 뭐 에이스 뭐 외에도 뭐 사키를 가져가는 라운드도 참 많았고요. 굉장히 좋은 but in uh, 경기를 오늘 today. 보여준 얌피 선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헤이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거기서도 uh, 바이킹스는 바이 이제 요로 요 오늘 픽을 했고요. 얌피 선수가 보통은 setman. 제트를 픽을 하는데 헤이븐에서는 제트를 플레이를 최근에는 안 하셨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o n half months half month so it's 어, not so 어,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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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그 조합은 뭐 저희로서는 이제 한한달 조금 넘게 보여 드렸던 조합이라서 뭐 굉장히 새로운 저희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조합은 아니지만 뭔가 그냥 헤이븐에서는 저희 생각에 굉장히 괜찮은 안정적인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용한 것 같습니다. 뭔가 n g a 가 특별히 kill j o 다 a We p l a 이 e d like this. So, Joya's line 븐에서좀 실력이 Like we t a l k about everything. And 음, I like n d so like, 아, yeah, it. l 아, i n c we've d 아, 그렇게 <laughs> 좋은 결과를 내지는 못했던 here. 맵이지만 아, that, 아, 지금까지는 그래도 yeah, 만족스러운 조합입니다. 다음 경기, EU, 프나틱을 다시 like, 한번 또 rival rival 만나야 되는데요. Yeah, 어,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어, like 뭐보다도 really 사실 유럽 내에서는 이게, 이게 어떻게 send 보면 send 새로운 like, 라이벌 구도가 yeah, 돼서 더 재밌는 exciting. 스토리가 될수 있지 않을까 homework, uh, uh, 기대를 해보는데요. 유럽에서도 며칠을 겨뤄봤었고 저희하고 이제 숙제가 좀 많이 남았죠. 준비를 열심히 해서 어또 내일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